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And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네, 판교 중심축에 위치한 어, 판교의 상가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판교의 가장 중심축이라고 한다면 바로 현대백화점이겠죠. 판교의 현대백화점 인근이 판교 신도시의 가장 중심축이기도 하죠. 어, 이 현대백화점의 전국 그 매출 순위는 팔 위라고 합니다. 네, 어마어마하죠. 어, 그 또 판교라는 지역의 소득 수준도 높다 보니 이런 결과가 바로 나는데, 바로 판교, 판교에 있는 현대백화점과 마주하고 있는, 그리고 어, 그 현대백화점은 판교역과 지하로 연결 통로가 이어지는데요. 바로 이 상가도 예, 지하철역과 어, 그 통로가 이어지는 대형 상가 단지의 구분 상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본 어, 판교에 있는 상가는 위치가 뭐 판교에 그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뭐 현대백화점 앞에 알파돔시티라는 또 거대한 업무지역이 있죠. 바로 그 어, 사이에 위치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일단은 가장 대표적인 게 음, 판교역하고 도보 일 분이라고 했는데요. 그보다는 그냥 판교역 오 번 출구와 오 번 출구와 바로 지하로 연결이 되는 상가입니다. 이미 어, 마주보고 있어요. 현대백화점이 지하로 연결이 되어 있죠. 바로 맞은편에 연결이 될 그런 또 상가인데요. 어, 그 중에서도 제가 좀 다른 상가보다 이 상가의 어, 가장 큰 특징, 대부분 대형 상가들이었어요. 그래서 일 층에 있는 상가들이 어, 가격들이 어마어마했습니다. 뭐 어, 사십억짜리도 있었고 <laughs> 뭐 삼십억, 사십억, 이십억짜리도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제가 예, 십억이 안 되는 상가를 찾았습니다. 예, 어렵게 어렵게 구했습니다. 이 십억이 안 되는 상가는 그 건물에서 한 세대였어요. 그래서 한 채였기 때문에 귀하게 찾았다고 말씀드리고요. 계약 면적은 지금 이십육 점 육공 평이에요. 음, 그래서 보증금 일억으로 해서 한 삼백오십 정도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가장 낮은 지금 수익률로 따진 거라고 합니다. 주변에 열 평짜리가 그 사이에 가까이에 이미 운영되고 있는 상가가 있었습니다. 어, 음식점이었는데요. 한 달에 오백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 어, 세를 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엄청납니다. 음, 그래서 대출을 활용하지 않아도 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내는 곳입니다. 당연히 또 대출 활용해야죠. 상가는 대출도 많이 나오는데, 그랬을 때는 뭐 그 이상의 알파라고 말씀드려야 되겠고요. 어, 납입 방식은 계약금이 십 퍼센트이고요. 중도금 사십 퍼센트는 예, 그 집단 대출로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무이자 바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잔금은 오십 퍼센트이고요. 어, 나중에 차후에 더 대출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분당선인 판교역에서 바로 연결이 되는 연결 통로가 이어지는 상가입니다. 네, 투자 포인트, 뭐 당연히 첫째는 둘째도 어, 테크노밸리나 알앤디 센터 인근에 있다고 하는데 그냥 그냥 판교의 중심축에 있다고 말씀드릴게요. 판교의 가장 중심축 현대백화점과 나란히 어깨를 한다 라고 광장을 같이 씁니다. 예, 그냥 그냥 상가가 아니죠. 음, 그곳에 가면 가장 우뚝 서서 잘 보일 요지에 들어 있어요. 당연히 수요층들은 그대로 음, 수요도 현재 하고 있고 보장을 합니다. 수요층은 이미 보장을 하죠. 현대백화점이 전국 매출순위 팔 위라고 한다면 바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음, 이 상가도 예, 못지 않겠죠. 음, 그리고 네, 주변에 뭐 교통망? 글쎄요, 상가에서는 교통망이 뭐 그렇게 중요할까요? 인근에 있는 뭐 항아리 상권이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런 지역의 판교 안에 그것도 지하철이 같이 연결 통로로 이어지는 그런 대형 상가 단지 안에 구분 상가이기 때문에 뭐, 어, 교통망 얘기하지 않아도 되겠지만 그래도 교통망 또한 훌륭합니다. 음, 마지막으로는 예, 뭐 판교는 제이의 강남이죠. 어, 제이의 강남이고 뭐 강남하고는 뭐 신분당선이 한 네 정거장인가요? 음, 뭐 이십 분 삼십 분 안에 뭐 강남에 가볍게 옆집 가듯이 가는 곳이 강남이고요. 대형 개발 호재라고 한다면 이미 진행 중이죠. 예, 주변에 뭐 아시겠지만 블럭별로 해서 알파돔 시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업무 상업지역들이 마지막 그 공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굴지의 대기업들도 어, 계속해서 들어올 예정들을 확정 지었고요. 그건 차, 차후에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예, 보시는 것처럼 판교가 보입니다. 판교역, 뭐 어, 역은 뭐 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바로 판교역 신분당선이죠. 여기에서 지금 하나, 둘, 셋, 네 정거장 강남까지 어, 한 정거장에 어, 한 삼, 사 분을 잡는다고 해서 넉넉 잡아 사 분을 잡아도 사, 사, 십육, 십육 분 <laughs> 이십 분 정도? 예, 이십 분 정도면 어, 도파하는, 어, 강남까지 진입을 하기 때문에 제이의 강남이라고 불리는 곳이기도 하죠. 그리고 또 살펴볼게요. 예, 지하철뿐만 아니라 예, 교통망도 원래 판교라는 입지가 처음부터 판교 신도시 생길 때부터 엄청난 로또였던 지역이죠. 일단 입지적인 여건을 다 갖추었기 때문이죠. 도로에 뭐 얼기설기한 교통망은 이미 다 갖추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뭐 경부고속도로 당연히 판교 아이씨를 진입하는 거 바로 진입 가능했죠. 그리고 그 이외에도 서울 외관 그 고속도로라든가 아니면 경인고속도로 진입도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교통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보시는 것처럼 분당 내구간의 수서간 고속도로도 잘 닦여져 있었기 때문에 교통 여건 이미 다 갖추어진 입지 조건을 가지고 신도시가 생겼기 때문에 제이의 강남이라 불리며 예, 이곳에 또 아파트들도 엄청난 로또라는 이름을 붙으며 또 분양이 되었었던 곳이죠. 음, 그리고 주변의 외곽을 어, 강남권 진입도 상당히 좋지만 주변의 외곽을 가는 것도 예, 요지에 위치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과천은 거의 강남이라고 할 수 있겠으나 뭐 과천이나 안양, 뭐 수서, 어, 수원, 그리고 용인, 그리고 광주 일대까지 이 서울 근교 쪽에 또 진입하는 것들은 뭐 가까이에서 금방금방 진입을 하기 때문에 외곽과 어, 강남 중심을 이루는 어떤 가교 역할을 하는 중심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판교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그 안에서 판교 어, 본 어, 상가의 위치. 음, 이곳에 현대백화점이 있는데요. 현대백화점 앞에는 알파돔시티라고 해서 주변이 블럭별로 나눠서 지금 계속 개발을 하고 있죠. 이 안에는 아마 업무 상업시설들이 한 네 개 블럭, 여섯 개 블럭으로 해서 계속 지어지고 있어요. 지금도 한창 공사 중이고 마무리 단계에 들어갑니다. 당연히. 마무리 단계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는 어, 상가에 있어서 중요하죠. 이미 어떤 업무 지역의 인구들이 들어온 다음에 상가가 들어서야 어, 그 상가가 처음부터 고전을 면치 않고 바로바로 또 운영이 되기 때문이에요. 음, 그리고 그 위에는 엔씨소프트 알앤디 센터가 있고요. 그리고 판교가 또 하나의 제이의 강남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러한 자족도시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강남 진입이나 서울 진입, 외곽 교통망 훌륭하게 잡혀 있으나 예, 이런 자족도시였기 때문에 더욱더 어, 그 빛을 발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판교 테크노밸리인데요. 뭐 테크노밸리를 자세히 설명해야 될까요? 이 안에는 뭐 내놓으라 하는 모든 업체들이 들어가 있는 곳이고요. 어, 약 천삼백여 개의 업체가 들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용 뭐 인원만 해도 팔만 명 엄청납니다. 유동인구만 해도 삼십만 명. 예, 특히 우리 이 유동인구에 집중해야겠죠. 음, 이들이 다 소비층이라는 뜻입니다. 상가에 있어서는 중요하죠. 보시는 것처럼 판교의 그 테크노밸리 그 총 생산량을 보면 부산에 이어서 칠 위에 속합니다. 그래서 칠 위에 속하고요. 음, 서울이나 경기권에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판교 하나에서 이렇게 부산은 판교의 몇 배 크기입니까? 그럼에도 이 신도시 하나에서 이 순위를 기록한다는 것은 그만큼 밀집되어 있다는 뜻이죠. 어, 작은 공간에 그렇게 밀집돼서 모아놓은 많은 밀집 인구가 또 바로 상권의 중요 수요층이 되는 것이고요. 네, 알파돔시티 어, 들어보셨는지요? 바로 현대백화점 앞에 있는 건데요. 알파돔시티는 지금 거의 뭐 광역수요 견인 역할을 하죠. 특히 상업시설에 있어서는 대규모입니다. 그 한번 규모를 살펴보려고 해요. 지금 판교에 있는 알파돔시티인데요. 음, 지금 부산에 보면은 주요 그런 시중에 어, 대형 개발물 중에 보면 팬텀시티가 있죠. 거기가 한 어, 팔만 구천 평 정도 됩니다. 영등포의 타임스퀘어도 한 십만 평 이상 되고요. 어, 반포의 센트럴시티도 십삼만 평. 음, 운정동의 가든파이브가 가장 커요. 현재는 이십오만 평 정도 규모인데요. 아, 판, 어, 알파돔시티 한번 볼까요? 알파돔시티는 예, 삼십육만, 거의 사십만 평 가까이 되는 그런 몇 배 되는 한 네 배, 뭐 다섯 배 정도 되는 규모, 가장 머메드급 어마어마한 예, 그런 또 상업 중심 몰이라는 것이죠. 예, 그리고 옆에 그림으로 좀 참고로 보여드릴게요. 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여기가 현대백화점이에요. 전국, 전국 팔 위의 매출 규모를 올리는 현대백화점이고요. 음, 지금 이쪽으로 해서 알파돔시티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안에는 뭐 구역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참 공사가 거의 이제 다 지하 공사 끝나고 어, 건물들 올라오고 있으면서 이미 지어진 것들도 있고요. 음, 저 지금 그리고 매물 어, 본 그 상권, 상가가 있는 곳은 바로 여기예요. 짜자잔, 바로 이곳이 그 상가가 있는 곳이고요. 현대백화점과 바로 마주하고 있죠. 이 대규모의 건물입니다. 그곳에 일 층 상가예요. 어, 이 안에 일 층 상가들 가격들을 알아보신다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수십억입니다. 음, 그곳에 가장 소액으로 할 수 있는 십억도 안 되는 구억 원대를 상가가 예, 딱 한 세대 있어요. 어, 이 한 채를 제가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어렵게 어렵게 관계자에게 섭외했습니다. 당연히 이 건물은 어, 다 아는 H, 예, 바로 그 어마어마한 그 또 청약으로 해서, 음, 분양이 어마어마했고 가격도, 예, 상당히, 어, 이십사, 오십구 제곱미터가 한 뭐 십억대 갔었던 그런 곳이거든요. 그 오피스텔이었습니다. 그 오피스텔에 들어있는 상가인데요. 어, 지금 제가 설명하다 말았는데 바로 이 알파돔시티 일대에 지금 업무시설들이, 이곳은 다 지금 업무시설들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그리고 어떤 업무시설들이 들어올지도 이미 다 정해져 있습니다. 블록별로 해서 뭐, 어, 지금, 어, 육 다시 삼, 뭐 육 다시 사, 바로 앞에 있는 게 육 다시 삼, 그 다음에 육 다시 사, 뭐 그 다음에 뒤에 뭐 씨 투, 뭐 씨 투 다시 이, 뭐 이런 식으로, 어, 뭐 칠 구역, 뭐 몇 구역 해서 하여튼 구역별로 다 들어있어요. 설명하자면 너무 길어지니까, 음, 일단 이 안에 뭐 삼성물산 이미 정해져 있고요. 삼성 계열사들 에스디에스라든가 뭐 엔씨소프트, 그리고 삼성전자 다 들어오고요. 삼성의료기, 삼성메디슨, 예, 이건 다 확정이 된 거예요. 그리고 뭐 시티은행이라든가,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네이버, 그리고 신한, 어, 피더블유엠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이외에 뭐, 어, 에이치피코리아 유한회사, 뭐 블루홀, 어, 다 들어옵니다. 웬만한 유명하다는, 예, 기업들과 회사들은 모두 이 알파돔시티에 있는 뒤에 블럭들의 업무시설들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곳은 이미 거의 완공이 되어가 입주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본 상가 건물은, 예, 이것도 규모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완공이 한창 공사 중입니다만도, 어, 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에 완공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곳의 업무시설들의 다 입주가 완료가 된다는 거예요. 어, 이게 중요하죠. 공사되어지는데 이 공사기간이 있으면 이 상가 들어서고 나서 그 기간 동안 공실이 돼야 되잖아요. 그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이미 입주를 한 후에 그 다음에 완공이 되기 때문에, 음, 공실 없이 바로바로 상가들 수요층들이 확보가 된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뭐 교통 호재, 어, 뭐 그래도 알아봐야겠죠. 이 안에 뭐 항아리 상권으로 해서 주변 업무 시설들로 입주가 된 후에 들어서는 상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공실을 생각하는 신도시 새로 생겨서 형성될 때까지 고민하는 그런 상가는 아니죠. 그럼에도 또, 음, 교통 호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지금 뭐, 어, GTX A 노선이 또 석남역을 또 통과하면서 가기 때문에 또 그런 또 인구 유입이 있을 수 있고요. 어, 이런 성남이나 이런 데서 또, 어, 판교 많이 찾잖아요. 근교의 수도권에서도. 그 다음에 강경선이 있습니다. 강경선은 월곶에서 강릉 간의 철도인데요. 어, 이곳에 바로 판교가 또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 중요한 또 동서 간의 어떤 철도 핵심 지역으로서 또 판교의 접근성이 강화된다고 보면 되고요. 음, 그리고 신분당선의 연장이죠. 중요합니다. 음, 용산까지 연장이 됩니다. 제, 뭐 이미 공사를 하고 있지요. 어, 그래서 강북간하고도 강남 접근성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거, 강남 접근성은 이미 확보되었지만 강북의 접근성도 강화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판교의 입지는 더더욱 커지겠죠. 음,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판교 안에서도 워낙 판교가 거대하고 밀집 고, 고밀도 지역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요. 아, 판교 트램을 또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교 트램은 또 판교의 랜드마크가 될 텐데요. 판교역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트램을 형성해서 예, 뭐 테크노밸리뿐만 아니라 요 주요 지역들을 또 지나게 돼요. 그래서 판교역이고요. 음, 본 상권은 이 판교역의 오 번 출구와 연결 통로를 이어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소개드리는 거는 일 층 상가입니다. 아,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제이 테크노밸리의 규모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예, 천이백 개의 첨단 업무 어, 시설들이 입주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미 또 들어설 것들이에요. 어, 이미 판교 안에 있는 테크노밸리 말고 이후에 계속해서 주변까지 들어서게 되는데요. 천이백여 개의 첨단 기업이라고 한다면 이 안에 인구나 고용 뭐 효과는 뭐 거의 백이십만 명 이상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앞으로 계속 수요층들, 상권의 수요층들은 늘어날 일밖에 없다, 증가할 일밖에 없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까지 뭐 판교에 대해서는 너무 잘 아시는 곳이기 때문에 음, 그 그냥 위상만으로도 그 안에 상권이라고 한다면 더하게 뭐 볼 게 없겠죠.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위례나 마곡의 상가들도 하신 분들이 있겠지만 위례 마곡은 아직 형성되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공실 위험이 있습니다. 상가에 있어서 가장 처, 어, 중요한 게 바로 공실 위험인데요. 새로 들어서는 신도시의 상가들은 바로 그런 공실 위험에 노출돼서 이미 도시 형성 입주가 다 되는 데까지 삼, 사 년 이상 걸리기 때문에 그동안 공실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만 판교는 다르죠. 이미 다 이미 형성이 되어 있는 현대백화점 중심축에 업무시설 앞으로 모두 들어오는 대기업들이 모두 들어와서 확정이 되어 있는 업무 단지들이 어, 공사가 완공이 된 이후에 입주 후에 본 상가는 완공이 되어서 바로 이 가장 중심축의 상권에 편입해서 네, 바로 운영이 되는데요. 재미있는 구경했습니다. 판교가 이렇게 변했구나 새삼스럽기도 하고요. 상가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입지이기 때문에 주변에 얼마나 많은 상권 어, 수요층들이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